여기가 너븐숭이고요. 여기 애기무덤 있고 하던 데고요. 오늘 여기 너븐숭이 기념관을 오픈을 했어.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 잠깐 들렸어요. 아휴, 희생자 명단이에요. 제주 4.3의 상징인 조천읍 북촌리. 나왔고요. 어이구, 운영 시간은 9시부터 6시까지 무료고요. 둘째, 넷째 월요일 날 쉬어요. 와, 참. <laughs> 그냥 아우예요, 아우. 그래도 이렇게 기념관을 해놓고 또 기록을 남기고 있어가지고 그나마 정말 다행이에요. 이게 얼마나 지나야 이게 해원이 될지 아직도 좀, 아, 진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